하나님 말씀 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그리고 좀 건너뛰어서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 연결되는 말씀이 나눠져 있어서 그렇게 보도록 합니다. 먼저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 읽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이십 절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알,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용서, 산을 옮길 만한 믿음 제목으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예루살렘에 들어오셔서 맞는 두 번째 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베다니로 왔다 갔다 하셨거든요. 그리고 셋째 날에는 어떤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예루살렘 들어가셨다가 다시 나오셔서 하루를 묵으시고 인파도로 붐비기 전에 예루살렘 다시 들어가시려고 했을 때입니다.
근데 서둘다 보니까 아침을 아마 못 드시고 출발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데 어디 끼니를 때울 만한, 요즘처럼 뭐 주변에 무슨 간이식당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배가 많이 고프 시장기가 있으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 첫 부분 이것을, 이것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는 길에 뭐 먹을 요기할 것도 없으니까 척 보니까 열매가 있을 법한 무화과 나무가 보이는 거예요. 길을 가신 예수님께서 길가에 있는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이제 글로 가신 거죠. 당시 팔레스타인 지방에는 길가에 자라고 있는 과일 나무들이 많이 있었고 들판에도 그랬습니다. 그리고 무화과 나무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은 누가 심었는지 모르지만 배고픈 나그네들이 가거나 뭐 가난한 사람들이 그 열매를 마음껏 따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길가에 심겨져 있는 그 나무나 이런 것들의 열매는 가난한 자들 나그네의 것이라고 그렇게 그들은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길가에 심겨져 누가 뿌리긴 뿌렸는데 누군지 모르죠. 그래서 공공의 재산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지금도 뭐 터키나 이런 중동 지방에 가면 이러한 풍습이 여전히 남아 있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따먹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땅 임자 따로 과일나무 주인이 따로인 경우가 있어요. 또 하나님이 주인이시겠지만 말입니다. 그리고 따먹고 이제 얼마나 그 다음 길을 갈지는 모르니까 중간에 배고플지, 배고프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많이 따먹고 이 여행 가방에다가 열매를 넣어서 그리고 그 다음 여정까지 가곤 했습니다. 바로 허기진 예수님께서 바로 이런 길가에 있는 무화과 나무를 보신 거예요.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고 혼자 가신 것이 아니니까, 그러면 시장하면 얘들아 저기 무화과 나무가 있는데 내가 또 시장하니까 열매 좀 하나 따갖고 오너라 그러면 되시거든요. 근데 직접 가셨어요. 배가 많이 고프셨던 것 같아요. 저는 복음서 읽으면 이 장면을 볼 때마다 그 예수님을 좀 더 리얼하게 우리가 깨닫게 되는, 알게 되는 그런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때는 울기도 하셨죠. 또 어떤 것을 곤하게 잠들기도 하셨고요. 또 어떤 때는 여우도 굴이 있고 참새도 제 집에 있는데 나는 머리 둘 곳이 없었다 하면서 어, 물론 가난한 예수님, 그리고 돌아다니시니까 뭐 어느 집에 딱 날짜를 정해두고 이렇게 무슨 뭐 머물 만한 그런 상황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 일상의 사람처럼 예수님에게 고민하고 피곤한 삶을 보내셨습니다.
바로 우리와 같이 사람이 되신 예수님을 리얼하게 우리가 보여주는 대목들이죠. 실제는 많지만 복음서에는 몇 가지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걸 짧은 대목이지만 성경 읽을 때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내 사정 아실까? 내 아픔, 내 곤경, 내 가난, 내 슬픔, 내 문제 아실까? 예, 다 헤아리십니다. 나와 같은 처지에 있어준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위로를 받을 수가 있고요. 이것을 매일 삶에서 고백하고 또 마땅히 고백해야 당연합니다. 우리가 고백하면 나와 같이 눈물 흘리신 주님, 그러면 그냥 내 눈물이 다 말라버리거든요. 성령이 우리의 영을 위로하십니다. 평안을 주십니다. 지혜를 주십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주님의 성령으로 여러분 이 예배드리는 각 가정 성전에 충만히 와 계십니다. 여러분 입을 열어 고백할 때 주님 여러분을 가득 채우고 여러분 위로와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말로, 우리의 가슴으로 주의 영과 교통하는 것이죠. 자, 이제 무화과 나무로 가신 주님으로 다시 우리의 관심을 돌려봅니다. 막상 무화과 나무에 뭔가 먹을 것이 있을 것 같아서 가셨는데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 십삼 절 뒷부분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분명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있을 것이라고 해서 갔는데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럼 팔레스타인 무화과 수확기가 유월 내지 칠월이거든요. 그래서 본 사건이 발생한 시기는 사월경으로 추측이 됩니다. 무화과 열매 수확기가 안 온 건 맞아요. 그러나 팔레스타인 무화과 나무는 일 년에 두 번 정도 수확을 합니다. 지난해 가지 헐벗은 겨울나무에 붙어있는 그것이 맺기 시작해서 그거를 수확하고요. 그것이 이제 떨어지고 나면, 첫 번 열매 떨어지고 나면 유월에 풍성한 무화과 열매가 주렁주렁 맺습니다. 저희 집은 무화과 나무인데 똑같아요. 아주 조그맣게 나다가 그게 떨어지면 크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월경에 아직 익지 않은 그 무화과를 푸른 무화과 열매라 그러고요. 그 다음에 유월, 팔월에 잘 익은 열매를 아주, 아주 그 당도가 높고 아주 물렁물렁합니다. 그래서 뭐 원어로 보면 뭐 먼저 건 파가라고 그러고 그 다음은 뭐 비쿠라 그러는데 그건 몰라도 되고요. 아무튼 그래. 하여튼 먼저인 게 파란, 푸른 것. 다음은 잘 익은 무화과 열매입니다. 잘 익지 않았지만 배고픈 사람은 그, 여러분 그 감 먹으면 떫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배를 채우고 시장길을 달리는 데는 그것도 뭐 없는 것보단 낫죠.
그러면 마땅히 무슨 열매나 달려 있어야 되는 게 상식입니다. 파란 열매든 아니면 뭐 파란 열매밖에 없으니까 이른 철이니까요. 그러면 왜 열매가 맺지 않았을까? 두 가지 추측이 가능한데, 하나는요, 열매가 없었던 이유는 푸른 열매를 이미 누가 앞서간 사람 다 따먹고 간 거예요. 따먹다가 그 다음 여정을 예비해야 되니까 다시 따서 가방에 다 챙겨가지고 가서 없는 거예요. 뒷사람 생각 안 하고 그냥 가버린 거죠. 두 번째는 이 나무가 병들어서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죽은 나무인지 이 병들은 나무인지 구분 못하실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전자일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분명히 열매가 있어야 되는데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를 통해 당시 시대 상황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참 많았거든요. 가난이 얼마나 극심했으면 자기 뒤에 오는 또 다른 가난한 사람 생각 안 하고 내 배 먼저 채우고 내가 죽겠다. 사람이 이제 그럴, 누구나 그렇게니까요. 어, 최소한 열매를 남겨놔 정상인데 그냥 다 바리바리 챙겨가지고 갔더란 말이죠. 그날도 그런 일이 벌어져서 예수님 일행이 열매를 발견하지 못해 예수님 시장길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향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그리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어요. 그날 날이 저물어서 다시 베다니로 돌아와 <clears throat> 두 번째 밤을 지새우고 셋째 날 아침을 맞아 예수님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데 그 길을 가다가 어제 그 나무를 다시 지나치게 된 거예요. 뭐가 나가 뿌리째 말랐다고 돼 있거든요. 베드로가 깜짝 놀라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어제 저주하신 그 무화과 나무가 싹 말라버렸습니다. 많이 죽은 거죠. 아신 대로 성경 읽다 보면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을 만나게 돼요. 소위 말하는 난해 구절인데 오늘 본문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해하려면 그 당시 문화적 상황을 좀 이해하면 그래도 좀 도움이 됩니다. 이른 열매든 철이 든 열매든 무조건 이 나무에, 이 무화과 나무에 지금쯤 어떤 종류의 열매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도 없는 거예요. 다 따먹고 이제 구할 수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배고픈데, 아, 예수님 말씀하신 것과 같은 비슷한 저주의 소리를 하고 사람들이 지나가곤 했던 게 있거든요. 예수님이 그걸 상기시킨 거예요.
아, 분명히 있는데 아이, 뭐 다 따먹고 와서 에이 그냥 죽어버려라. 그러고 나그네들이 그런 말을 하고 가는 게 그 당시 풍습이었어요. 예를 들면 개울물을 지난단 말이에요. 근데 개울이 말라 있는 걸 보고 당시는 나그네들이 개울물에 물을 목을 축이려면 물이 말랐으니까 너 계속 물 말라고 다시는 샘물 솟아나지 마라. 그러고 나그네들이 저주를 퍼붓고 갔어요. 이것은 종교 지도자들이나 선생들이 축복을 빌어주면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처럼 저주를 하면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믿는 당시의 종교심이 반영된 것이라고 봅니다. 자, 제자들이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나 마른 개울을 보면서 에이 말라버리라 죽어버리라 이것을 자라면서 그냥 들었거든요. 그 당시에 하나의 그 풍습이었거든요. 그런데 사람이 그런다고 나무가 죽습니까? 개울이 마릅니까? 아니잖아요. 무슨 재주로 사람들이 그 나무를 죽게 하고 시내를 마르게 합니까? 실제로 사람들의 저주대로 나무가 말라버린다든지 개울이 말라버리는 것, 특별히 그렇게 말하는 즉시 이루어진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나무가 진짜 예수님 말씀 말라버리니까 너무너무 신기하고 놀라운 거예요. 호기심 많은 베드로가 물어볼 수밖에 없죠. 저주하신 그 무화과나무가 바짝 말랐습니다. 그냥 마른 게 아니라 뿌리째 말라버렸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분명 앞서 지나간 사람들 열매를 따먹어서 없는 걸 보고 그깟 하찮은 나무에 당신 허기를 채우지 못했다는 이유 하나로 속이 상해서 화가 나가지고 당신의 능력을 사용해서 이 가엾은 나무를 말라 죽게 한 겁니까? 있을 수 없죠. 주님이 그런 분 아니에요. 결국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관심은 오로지 무화과 나무를 마르게 한 그 신비한 능력에 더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거 한번 써먹을 만 하거든요. 예수님이 제자니까 우리도 그러면 아 뭐 그냥 속상하고 그러면 퍼부으면 되겠다. 이 생각에 차 있는 거죠. 먼저 예수님께서 잎만 무성한 나무를 저주한 것은요, 겉으로 보기에 열매가 있는 것처럼 화려하고 풍성해 보여도 당시 위선적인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물론 나무는 아무 잘못이 없죠. 그러나 모든 피조물 가운데 당신의 형상을 입은 이 사람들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하고 올바른 믿음에 서는 것을 뭐 어제도 오늘도 평생 원하시거든요. 이게 가장 큰 관심사이기에 그러니까 무화나, 무화과 나무 하나를 경고의 방편으로 삼은 거예요.
당시 타락한 종교 지도자 때문에 애꿎은 무화과 나무 한 그루만 죽게 된 거죠. 당시 종교인들은 뭐 다 아시다시피 자기들의 사리사욕, 치부, 자기 탐욕에 완전히 쪄들어가지고요. 무화과 나무가 잎만 무성하고서 겉만 화려하고 속은 전혀 하나님을 향하여 바르게 서있지 못하던 위선을 한 이 무화과 나무를 죽음으로 몰고 가면서까지 그들의 위선을 질타하신 거예요. 주님의 인간적인 배고픔에 대한 화풀이가 아니었단 말입니다. 이것을 제자들에게 일깨워 주려고 하고 있어요. 제자들도 제대로 믿지 않으면 어느 정도 가면 똑같은 짓을 할 거거든요. 이 남이 잘못된 거 보고 나는 괜찮아 아니거든요. 우리가 제대로 믿으면 그대로 가거든요. 실제로 예수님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은 종교적 행사는 요란하게 치루었어요. 하나님 원하지도 않은 선은, 원하는 선은 도무지 행하지도 않았습니다. 저들을 분명히 지적하시고 경고하시면서 돌아서기를 누차 말씀하셨거든요. 결국은 못 돌이켜 주님 십자가 못 박고 말았죠. 그 결과 무화과나무가 말라 죽은 것처럼 에이디 칠십 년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게 예루살렘이 철저히 함락 유린되어 멸망하게 됐습니다. 잎이 무성한 자신들의 모습에 도취되어서 속은 철저하게 무너져 내린 그런 그것을 그들이 보지도 못했고 알았죠. 이게 지나치면 돌이킬 수가 없는 선을 넘어버리면 못 돌이킵니다. 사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이미 받은 참으로 복 많은 주제도 아닌데 복을 많이 받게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택하셨거든요. 그들의 모든 축복과 특권은 문자 그대로 무성한 나무처럼 풍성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마치 그 축복을 자기들이 잘난 것처럼 내 나 때문에 된 것이다 라고 하면 하나님께 대한 헌신과 사랑과 순전한 마음을 다 멈춰버렸습니다. 감사는 당연히 멈추죠. 그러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까? 감사하겠습니까? 백성들 사랑하겠습니까? 자기끼리 그냥 탐욕의 사대를 올라가게 바빴죠. 이러한 유대인들 예수님은 마지막까지도 보시고 우시기까지 하셨고요. 그런데 저들은 저 멸망의 수순을 밟아서 차곡차곡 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말씀드린 대로 돌이키기에 너무 멀리 가면요, 다시는 못 돌이킵니다. 저는 가끔 이런 가정을 해봐요. 당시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돌아왔더라면 이 세상의 역사의 방향은 달라졌을 거예요. 오늘 우리가 겪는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그런 싸움이, 이 비참한 싸움이 일어나지도 않을 거예요. 히틀러 유대인 학살도 없었을 것이고 피비린내 나는 세계 전쟁도 없었을 겁니다.
지금 무화과 나무가 마른 현상만 보고 능력에만 관심 있는 제자들이나 무성한 자기들의 풍성함과 종교적 화려함에 갇혀버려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이 종교지도자들, 겉으로 보면 별반 차이가 없어요. 다만 제자들은 그래도 아직 주님 가까이 있길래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이 그나마 좀 낫죠. 그러나 이들도 가다가 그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벗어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십자가 지기 직전에 제자들이 어마, 엄, 엄청나게 다툰 것은 이걸 반증해 주거든요. 이런 동일한 잘못을 너희는 범하면 안 된다라고 주님이 경고하신 거예요. 그러기에 주님이 땅에 계시는 동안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견고히 할 것을 누누이 말씀하셨어요. 오늘 본문도 동일한 말씀을 압축해서 말씀하십니다. 들어보세요. 하나님을 믿으라. 그들이 하나님 안 믿었겠어요? 똑똑히 믿으라는 거죠. 믿으면 제대로 믿으라는 거죠. 우리 여러분 하나님 안 믿습니까? 예수 안 믿잖아요. 제대로 믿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보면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 이대로 하면 참 좋겠죠? 그 능력 받고 싶죠? 좀만 기다리세요. 여기서 이 산이라는 것은 감람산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땀방울 핏방울로 기도하신 그 감람산이에요. 자주 다니셨죠? 바다라는 것은 사해바다예요. 사실 감람산이 뿌리째 뽑혀가지고 여러분 사해바다로 던져진다는 건 불가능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에 계실 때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산을 들어서 바다에 빠지게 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이 순도가 있다고 하면, 정말 순도가 필요하다면 산이 옮겨져서 바다에 빠지게 하는 기적이 있게 하신다는 그 말씀입니다. 왜 못하시겠어요? 그러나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은 이것을 이상하게 기이하게 여기면서 놀라지 말라는 거예요. 문제는 너희들이 이 하나님을 얼마나 진정으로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느냐, 그가 원하는 길을 가냐 안 가냐, 이것이 관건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 참으로 놀라운 말씀을 하셔요. 그러므로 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이것 또한 너무너무 좋아하신 말씀, 좋은 말, 누구나 좋아하는 말, 말이죠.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면 여러분, 우리를 위해 필요하면 하나님 산도 옮기십니다.
그것이 물리적인 산이든 어떤 큰 산이든 다 옮기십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고 우리 믿음을 따라 하나님을 행하실 뿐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여러분, 예수님이 다음의 말씀으로 마무리를 하십니다. 오늘 마지막 이십오 절에 들어보세요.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언뜻 보기에 뭐든지 기도하고 구원 받은 믿으라 이 말씀하고 연결이 안 돼 보입니다. 앞에 말씀 붙들고 나오고 싶은데 갑자기 웬 용서? 그래서 딱 갖다 맞추신 거예요. 정확하게 일치가 되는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은 우리 죄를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 사역의 클라이맥스입니다. 그리고 며칠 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영원히 살리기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이 예수를 우리가 믿음으로 크고 놀라운 구원을 받았습니다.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건 여러분 아주 구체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릴게요. 용서받았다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용서받지 못하면 죄가 남으면 우리는 죽어요. 용서받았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 허물을 다 안에 다 썰어 뽑아내시고 우리 마음 누군가를 또 용서하고 품고 긍휼히 여기는 큰 긍휼과 용서의 공간을 심어주셨다는 걸 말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 우리는요, 나를 용서하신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면 우리도 다른 사람을 또한 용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니, 용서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용서하지 못하면 우리 마음에 용서로 심어진 큰 공간에 뭐가 채워져요? 증오가 채워지고 미움이 채워지고 원망과 불평이 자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둘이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누구를 증오하고 미워하는 것, 그 사람을 죽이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그 누구를 어떤 경우에도 죽이고 싶도록 미워하거나 증오할 아무런 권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주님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살인이다. 그러되면 우리, 하나님 우리 마음은 물론 우리 삶 속에서 일하실 공간이 없어집니다. 하나님 능력이 없어 우리가 하나님 내쫓아버리기 때문에 무슨 능력이 나타납니까? 그러되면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해도 하나님 우리를 아무 일도 하실 수 없습니다. 아니, 결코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왜요? 이것은 나를 용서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 그 사랑을 믿지 않는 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 그리고 그 다음엔 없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다음은 너희가 알아서 잘 정리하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기도를 막는 원흉이 바로 분노요, 노함이요, 미움입니다. 고로 기도 응답을 진정 받고 싶으면 첫 단추가 용서입니다. 예수님 우리를 용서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 구하는 것만 다 응답해 주셨거든요. 그리고 진정 용서하고 용서받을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기가 막히게 들어주십니다. 산도 옮겨주십니다. 용서하지 못하면 내 마음속에 가득한 마음 증오로 인해 결국 내가 먼저 죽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른 무화과 나무가 우리에게 던지는 주님의 엄중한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사랑 우리를 용서하신 주님, 우리가 용서의 사람이 될 것을 믿고 그리하셨습니다. 이 주님이 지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또 말씀하십니다. 용서하라. 이 말씀에 무조건 순종뿐입니다. 절대적 순종뿐입니다. 즉각 순종뿐입니다. 이 말씀에 순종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누구든지 최고의 기도응답, 최선의 기도응답의 수혜자가 될 것을 약속하십니다. 주님 말씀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오늘 본문 말씀과 양쪽의 말씀 사이에 예수님이 성전을 청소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 이 주님의 말씀 앞에 엄중히 자신을 비춰보면서 우리 마음에는 용서하라는 그 마음 공간에 쌓아놨던 온갖 더럽고 불순하고 추한 모든 것들을 다 내모시고 진정한 기도 응답받는 산 옮길 만한 믿음으로 회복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고 그런 진정한 믿음의 사람, 용서의 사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 말씀 앞에서 살아가는 존재들이고 하나님 올 한 해 우리의 교회 목표도 말씀으로 승리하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도 귀를 닫고 말씀을 보면서도 아버지 하나님 눈을 닫는 우리의 이 미련한 것들을 주님 모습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주님의 용서에 부안한 공간을 심어주셨는데 여전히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아무것도 아닌 일로 시시비비를 가리고 분노하고 자그마한 욕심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참으로 힘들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아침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 그 가슴속에 말씀해 주셔서 하나님을 믿으라, 용서하라, 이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서서 진정 믿음의 사람으로 용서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